할렐루야. 여러분들 추위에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그러나 고생은 되지만 우리는 대한민국 역사와 기독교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 이 광장의 주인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역사가 후에 우리들의 이 혁명을 어찌 평가할까요? 분명 위대했다고 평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 심하보 목사도 전광훈 목사와 함께하기 위해서 이 대열에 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이 정부는 고장난 기관차와 같습니다. 이제 이 고장난 기관차가 계속 달려가고 있는데 어떻게 멈추게 할 것입니까? 이제 우리가 조금만 더 힘을 내고 힘을 모아봅시다. 여러분은 지금 이 역사 속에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먼저는 이 기관차에 탔던 조국이를 여러분들이 끌어내렸습니다. 어제는 지소미아 문제를 여러분들이 끌어내렸습니다. 이제는 패스트트랙에 섞인 어영부영 넘어갈 그 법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끌어내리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남은 기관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제 힘으로도 여러분의 힘으로도 가능했습니다. 이제 그 기관사는 좀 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센 교회 목사들이 나와야 돼요. 큰 교회 목사들이 나와야 돼요. 언제까지 벤치에 앉아서 구경만 하려십니까? 이제 종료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호루라기 불면 그냥 후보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 큰 교회 목사님들 마지막에 내려와서 한 골 넣어주세요. 요나가 도망가다가 배 밑에 가서 숨어서 잠자다가 걸렸어요. 결국은 고래 뱃속에 들어갔어요. 어느 때까지 뱀이창에서 숨어서만 있을 겁니까? 지금 나오십시오.
남이 지켜주기만 바라고 언제까지 머뭇머뭇거리렵니까? 지키지 않은 사람은 누릴 자격도 없습니다. 장로님들의 사명은 목사님과 함께 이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다. 신사참배가 딴 거예요. 함께하지 않는 것이 신사참배입니다. 여러분, 언제 심판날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도들에게 자랑스러운 목사님, 자랑스러운 장로님들이 한번 되어보십시오. 우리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시키면 그때는 교회도 없고 돈도 없고 자유도 없고 신앙도 다 잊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새로 써가는 기독교 역사, 대한민국 역사의 주인공이 되십시오. 애국할 수 있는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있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지금이 애국할 때입니다. 호루라기 종려 휘슬 부르면 끝나는 겁니다. 빨리 나오십시오. 빨리 나오십시오. 다 같이 빨리 나오십시오. 빨리 나오십시오. 바로 지금이 생명 걸고 애국할 때입니다. 지난번 독일의 애국 청년들이 조금 모아서 애국 헌금했듯이 선교사님들 또한 한인 목회자들도 프랑크푸르트 독일에 있는 본회퍼 기념교회로부터 시작해서 지금 애국 모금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얼마 안 있다 이곳에 돌아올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반미하면서 자녀들은 다 미국으로 유학 보내요. 왜 걸로 보내? 사회주의 종주국 러시아로 보내고 중국으로 보내고 북한으로 보내야지. 미국 대사관이 앞에 있는데 찾아서 돌려보내세요. 반미주의자들의 자녀들 찾아서 돌려보내세요. 이제 망가져가는 대한민국 가만히 있다고 남의 일처럼 하면 망합니다. 망한 다음에 정신 차려봤자 소용없어요. 예수가 답입니다. 예수가 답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질 때 제자들 보고 일어나 함께 가자 그랬어요. 지금 바로 우리가 함께 갈 때입니다. 우리 자유민주주의 지키기 위해서 함께 갑시다. 잘못된 고장나 기관차 끌고 가는 이거 멈추고 끌어내리기 위해서 함께 갑시다. 다 같이 함께 갑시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